시장 조사부터 타깃 분석, SNS 채널 관리, 콘텐츠 발행, 광고 집행, 이벤트 상품 발송까지 꼭 필요하지만 드러나지 않는 일을 누구보다 열심히 많이 하는 사람, 바로 마케터입니다. 비씨카드에서 소셜미디어, 신사업 마케팅, 전략 기획, 디지털 광고를 담당하다가 내 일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에 퇴사 후 30대를 위한 컨텐츠 플랫폼 월간 서른을 운영하고 있는 저자 강혁진. 그는 마케팅 최일선에서 일하며 마케터로 살아남는 방법을 연구해 한 권의 책으로 펴냈습니다. 어떻게 하면 오랫동안 마케터로 일할 수 있을까? 다른 무엇보다 좋아하는 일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마케터의 일을 하고 싶다는 저자는 마케터로 살아남기 위해 무엇보다 최신 트렌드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한 달 전만 해도 유행이던 상품이 금세 유행에서 밀려나는 것을 우리는 너무 쉽게 목격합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사람들의 관심도 트렌드도 새롭게 바뀌기 때문에 마케터는 빠르게 새로운 세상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고객의 취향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주목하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마케터에게는 늘 새로운 도전이 주어진다고 할 수 있죠. 그렇다면 좋은 마케터가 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좋은 마케터란 무엇일까요? 마케터는 고객에게 필요한 가치를 만들어내는 사람으로 가치를 만들어내기 위해선 세상을 조금 다르게 보는 시각이 필요합니다. 나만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려는 노력을 한다면 고객을 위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결국 좋은 마케터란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새로운 것을 경험하며 고객의 입장이 되어 왜 이 상품을 구매해야만 하는지, 그리고 마케터로서 고객에게 어떤 가치를 줄 수 있는지 질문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마케터를 꿈꾸는 혹은 마케터의 길을 막 걷기 시작한 사람들이 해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나는 뭘 해야 할까? 라는 질문은 마케터의 시작이 되는 질문이면서 마케터로서 나아가야 할 방향성을 갖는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질문에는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내가 좋아하고 갈망하며 욕심내는 분야, 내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그 지점이 있을 때 비로소 생긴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나는 뭘 해야 할까? 라는 질문이 떠올랐을 때 바로 새로운 질문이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건 뭐지? 우리가 살아오면서 했던 크고 작은 선택들을 생각해보면 그때마다 우리는 무난한 것, 많은 사람들이 이미 선택한 것을 선호하지 않았나요? 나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바로 나여야 하는데 나조차 내가 좋아하는 것에 자신이 없다면 이제는 자신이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찾고 자신의 입맛과 취향을 만들어가는 것은 어떨까요?
좋아하는 걸 찾기 위한 방법에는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다양한 자극에 노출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마음속에 채워지지 않는 부분을 갖고 있는데요. 이런 결핍을 외부 자극을 통해 충족시킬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은 그것을 좋아하고 아끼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마케터에게 좋아하는 것이 필요한 이유는 바로 땡땡 다움을 얻기 위해서인데요. 땡땡 다움은 그 자체로 남들과 다른 차별화를 만들기 때문에 독특한 가치를 만들어내야 하는 마케터에겐 빼놓을 수 없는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바야흐로 굿즈의 시대입니다. 사은품이라고 불리는 굿즈는 다양한 브랜드에서 활용하고 있으며 심지어 브랜드 간 경쟁이 이루어지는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굿즈의 힘을 보여주는 예로 스타벅스의 상품을 들 수 있는데요. 스타벅스에서 출시한 summer ready bag을 받기 위해 커피 300잔을 주문한 일이 화제가 되기도 했고, 매년 말이 되면 다양한 카페 브랜드에서는 다이어리를 굿즈 상품으로 내놓으면서 자사 브랜드가 가진 굿즈의 희소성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예쁘고 귀여운 물건 자체가 경쟁력이 되는 시대에 마케터는 제품을 개발하고 홍보하는 것과 더불어 시즌마다 어떻게 하면 더 예쁜 굿즈를 만드는지가 중요해졌습니다. 그런데 마케터가 며칠을 고민하며 기획한 굿즈가 소비자의 반응을 얻지 못한다면 큰 회의감을 느끼게 될 텐데요. 이럴 때 마케터에게 필요한 것은 상대를 먼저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내가 소비자라면 어디에 돈을 쓰고 싶은지 고민해보는 것에서 질문을 시작해보세요. 내가 만든 상품과 서비스에 나라면 돈과 시간을 쓸 수 있을지 말이에요. 마케팅의 강력한 힘은 디테일에서 나올 때가 많습니다. 디테일은 가까이 갈 때 비로소 보인다는 것이 특징인데요. 소비자는 무심코 디테일을 발견하고 어? 이 제품은 이런 부분까지 신경을 썼네? 하는 마음이 들 때 거기서 바로 마음의 울림이 생기게 됩니다. 저자가 경험한 한 예로 이태원의 맥심 플랜트라는 카페의 와이파이 비밀번호로 디테일의 힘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고 하는데요. 맥심 플랜트의 비밀번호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커피는 맥심이었습니다. 맥심 광고의 대표 슬로건이자 많은 연예인들의 목소리가 스쳐간 멘트인 이것을 와이파이 비밀번호로 설정한 것입니다. 이처럼 평범하다고 생각했던 비밀번호가 기업의 광고 슬로건이 되는 순간 디테일은 빛을 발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케터는 사소한 부분도 넘기지 않고 영감을 얻어 새로운 것을 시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좋은 장소는 바로 일상입니다. 소비가 이루어지는 공간이 일상이기 때문이죠. 왜 소비자가 저 물건을 선택했을까? 저 상품은 왜 인기가 많지? 질문하고 고민하면서 일상 속에 스며든 고객의 심리를 엿보며 디테일의 힘을 길러보는 것은 어떨까요?